저 축음기 아직 움직여요?
음악 좋아해요?
네.
근데 노래가 몇 개 없는데.
아무거나 아무거나 좋아요. 아, 이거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랜데.
네?
<laughs>
이 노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.
우리 좋아하는 노래가 같네요. <laughs> 홍이에요.
네?
내 이름.
홍. 무슨 뜻이에요?
뜻은 잘 모르겠어요.
어, 붉을 홍?
어, 말, 빨간 약?
빨간 약? 아니면 빨간 태양?
<laughs>
어쨌든 좋은 이름이네요.
당신은요? 이름이 뭐예요?
아,
이름 가르쳐주기 싫어요?
해요. 해.
해.
네.
어, 내가 맞춰볼게요. 어린아이 해? <laughs> 바다해? 아, 그래서 바다에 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?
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.
<laughs> 해.
네.
우리 춤춰요?
아니요, 저 춤을 잘 못 추는데.
<laughs> 사랑해본 적 있어요?
아직.
이름이 해라서 뭐든지 다 해본 줄 알았는데.
아니, 무슨 그런.
미안해요.
홍은요? 사랑해 본 적 있어요?
사랑. 그런 게 사랑인가요? 사랑은 처음 본 순간 눈이 마주친 순간 딱 하고 알게 된 그런 느낌?
나도 처음 본 순간, 처음 눈이 마주친 순간 그냥 딱 하고 알았는데 내내 어여쁘다. 그래 차마 내내 예뻐. 내 차례에 만난다면 놓치지 않아. 당신도 어쩌면 나와 같다. 당신에게 나도 어여쁠지 모르겠다. 이 순간 내게도 기적 일어나 어여쁜 당신 내 차례에 오면 둘만의 얘기 하나 둘 만들어 아무도 모르고 우리 둘만 아는 얘기, 하늘 높이 수놓은 별들만큼 아름다운 얘기. 영원히 내내 어여뻐라. 단 한 번의 나에게는 어여쁜 사랑, 어여쁜 당신.